오늘 이 시간 우리 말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 하 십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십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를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엘리사가 죽을 병이 들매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가 그에게로 내려와 자기의 얼굴에 눈물을 흘리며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하매 엘리사가 그에게 이르되 활과 화살들을 가져오소서 하는지라. 활과 화살들을 그에게 가져오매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왕의 손으로 활을 잡으소서 하매 그가 손으로 잡으니 엘리사가 자기 손을 왕의 손 위에 얹고 이르되 동쪽 창을 여소서 하여 곧 열매 엘리사가 이르되 쏘소서 하는지라. 곧 쏘매 엘리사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를 위한 구원의 화살 곧 아람에 대한 구원의 화살이니 왕이 아람 사람을 멸절하도록 아벡에서 치리이다 하니라. 또 이르되 화살들을 집으소서. 곧 집으매 엘리사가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땅을 치소서 하는지라. 이에 세 번 치고 그친지라. 하나님의 사람이 노하여 이르되 왕이 대여섯 번을 칠 것이니이다. 그리하였다면 왕이 아람을 진멸하기까지 쳤으리이다. 그런즉 이제는 왕이 아람을 세 번만 치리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죽으니 그를 장사하였고 해가 바뀜에 모압 도적떼들이 그 땅에 온지라. 마침 사람을 장사하는 자들이 그 도적떼를 보고 그의 시체를 엘리사의 묘실에 들이던지매 시체가 엘리사의 뼈에 닿자 곧 회생하여 일어섰더라. 여호아스가 왕의 시대에 아람왕 하사엘이 항상 이스라엘을 학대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 때문에 이스라엘에게 은혜를 베풀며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며 돌보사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시고 이때까지 자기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셨더라. 아람의 왕 하사엘이 죽고 그의 아들 벤하닷이 대산하여 왕이 되매 여호아스의 아들 요아스가 하사엘의 아들 벤하닷의 손에서 성읍을 다시 빼앗았으니 이 성읍들은 자기 부친 여호아스가 전쟁 중에 빼앗겼던 것이라. 요아스가 벤하닷을 세 번 쳐서 무찌르고 이스라엘 성읍들을 회복하였더라.
아멘. 오늘 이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이 순종의 중요성에 대해서 우리에게 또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여러분은 이 순종의 중요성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할 때 무슨 생각이 드실까요? 우리는 이 종종 우리의 의지와 행동에 초점을 맞추며 우리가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순종은 단순히 행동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들의 마음과 믿음의 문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것은 이 오늘 이 본문에 나타난 엘리사와 이 요아스 왕의 이야기에서 분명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 본문에 이 요아스 왕이 세 번에 그친 행동으로 이 엘리사와 하나님의 명령에 그냥 부분적으로, 부분적으로만 순종했던 이 요아스 왕의 이런 행동은 단순히 화살을 그냥 세 번 치고 멈춘 행위를 넘어서 깊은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종종 우리가 겪는 이 믿음의 한계와 부분적인 순종의 문제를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전해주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완전한 이 순종, 완전한 순종이 무엇일까? 그것을 좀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떻게 우리가 순종하며 살아가야 할 것인가, 이것을 함께 오늘 시간 말씀을 통해서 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십사 절에 보면 이 엘리사가 죽을 병이 들매 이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그에게 내려와 자기 얼굴에 눈물을 흘리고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하매 말씀하셨습니다. 이 이스라엘 요아스, 요아스 왕이 통치하던 이 시기, 이 시기에 선지자 엘리사가 죽을 병에 걸리게 됐어요. 그래서 이 소문은 요아스 왕의 귀에까지 들어가게 되고 그는 즉시 이 엘리사에게 달려갔습니다. 그래서 요아스는 평상시 엘리사를 찾아가지 않았어요. 근데 죽을 때에 엘리사를 찾아가서 축복을 구하고자 하였다는 것입니다. 이 요아스 왕이 엘리사를 보자마자 눈물을 흘리며 통곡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요아스 왕은 선지자의 중요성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선지자 엘리사가 있었기 때문에 미래에 대한 소망도 있었고 고난 가운데 큰 힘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이스라엘의 기둥이고 하나님을 누구보다 사랑하던 엘리사가 죽음을 맞이하게 되자 이 요아스 왕은 앞일에 대해 심히 두렵고 절망을 했을 것입니다. 근데 때문에 이 요아스 왕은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하며 울부짖었던 것입니다. 이 요아스는 엘리사를 진정한 아버지로 영접을 했다는 것이죠. 그는 엘리사를 존경했어요. 그래서 엘리야가 이 하늘에 승천할 때도 엘리사도 엘리야에게 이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주의 종은 이렇게 한 나라의 국방력을 보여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의 열 명이 있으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소돔과 고모라는 망하지 않았어요. 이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은혜는 없고 주의 강대국에 망할 것 같아서 고통스럽고 슬픔이 찾아왔을 것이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십오 절과 십칠 절에 보면 이때 요아스를 긍휼히 여긴 이 엘리사, 엘리사가 마지막으로 활과 화살을 가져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이 요아스 왕이 이 엘리사의 명령대로 활과 화살을 가져오자 엘리사는 왕에게 활을 잡으라고 했습니다. 활 잡은 왕의 손에 엘리사의 자신의 손을 얹고 기도했어요. 그리고 동쪽 창을 열라고 했어요. 그리고 동쪽은 아람 군대가 있는 곳이에요. 엘리사는 왕에게 동쪽 아람을 향해 활을 쏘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왕의 손에 엘리사가 손을 얹은 것은 엘리사와 함께 하신 하나님, 이 하나님이 요아스와 함께 하신다는 뜻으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 왕이 동쪽 창을 향해 활을 쏘았죠. 이때 엘리사가 요아스 왕에게 이야기합니다. 지금 왕께서 쏘신 화살은 구원의 화살이고 아람을 향한 화살이니 명심하고 아람을 아벡에서 멸절하소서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 엘리사는 두려움과 절망에 떠는 이 요아스 왕에게 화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친히 보호하시고 함께 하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면 이 아람 군대는 모두 멸절할 수 있다고 소망과 용기를 북돋아 줍니다. 근데 십팔 절과 십구 절에 보면 엘리사는 요아스에게 화살을 잡으라 하고 그 화살로 땅을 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에 이 요아스가 땅을 세 번만 치자 엘리사는 화를 내고 대여섯 번을 쳤으면 아람을 완전히 멸망시킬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갑자기 엘리사가 노하는 것에 있어 이해가 잘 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 이 치다, 이 치다라고 번역된 이 히브리 단어 나카라는 이것을 사용을 보면 미완료형으로 사용됐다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엘리야가 요아스에게 땅을 계속 치라고 이야기를 한 것이에요. 그래서 요아스는 이 활을 쏜 후에 그 의미를 들었기에 화살로 땅을 치라고 했을 때 그는 그의 그 의미를 조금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리고 엘리사를 통해서 주어진 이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며 순종할 필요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이 엘리사의 말을 온전히 따르지 않고 그냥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 라고 생각을 가지고 땅을 그냥 세 번만 치고 그만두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이는 이스라엘이 아람을 공격하는 횟수였던 거예요. 그렇게 엘리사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 없는 이 요아스의 행동에 정말 비탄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열왕기 사 장을 보면 선지자 제자였던 남편을 일찍 세상에 떠나보낸 여인이 등장을 합니다. 근데 여인은 빚을 갚기 위해서 두 아들을 종살이로 넘겨야 하는 상황에 처하게 됐어요. 근데 그들에게는 기름 한 그릇 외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근데 이에 엘리사가 이들에게 그릇을 빌려서라도 최대한 많이 가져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그 기름 그릇에 기름이 계속 나와 이 빌려온 그릇들을 다 채웠을 때 그 기름을 그쳤던 일화가 있습니다. 이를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이 은혜에 있어서 우리가 준비한 대로 그리고 우리의 그 믿음만큼 경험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릇을 세 개 가지고 왔다면 그 세 개의 그릇을 채운 뒤 기름은 그쳤을 것이에요. 근데 화살로 세 번 치면 세 번의 승리가 주어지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는 이 온전한 이 승리를 누리기 위해서 어떻게 우리가 해야 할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냥 스스로 이 정도면 되겠지, 그냥 이 정도면 되겠지 라는 기준을 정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는 거예요. 그냥 온전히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붙들고 나아가는 것이에요. 그냥 이 정도면 되겠지가 아니라 우리가 온전히 그냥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끝까지 붙들고 나아가기를 원하시, 원합니다. 우리가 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은혜를, 은혜를 우리가 온전히 그냥 온전히 누르는, 누리는 저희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이만큼, 그냥 이 정도, 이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과 함께 정말 끝까지 갈 수 있는 그 마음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온전히 주님께 순종하며 나아가시는 우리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 보면 엘리사는 아쉬움을 남기고 세상을 떠납니다. 그리고 그가 살았던 이 요단 근처에 매장이 되었을 것이에요. 그런데 엘리사가 죽은 뒤 새해가 되자 모압의 도적대가 그것을 습격을 합니다. 이 이스라엘의 새해 봄 삼월에서 사월 정도인데 이 시기에는 이 춘궁기이기 때문에 양식을 구하기 위해 이웃 나라의 도시들을 습격하는 사례가 종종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엘리사가 묻힌 곳도 모압의 이 도적대가 습격해갖고 그때 마침 이 장사 지내기 위해서 시신을 메고 가던 사람들이 그들을 보고 놀라서 시신을 급한 대로 이 엘리사의 묘실에 던져 넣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시신이 이 엘리사의 뼈에 닿자마자 살아나고 일어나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엘리사가 살아있는 동안에도 사람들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이적을 베풀었는데 죽어서도 사람을 살리는 능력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에요. 이 엘리사는 죽었지만 죽었지만 엘리사를 통해서 역사하시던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그의 권능은 여전히 놀랍다는 것을 이 사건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아직도 아직도 이스라엘에 역사하고 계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것은 희망의 메시지로 하나님께서 여전히 이스라엘을 사랑하시고 그들을 버리지 않으셨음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 보면 아람은 이 여호아스 왕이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동안 이 이스라엘을 멸망시키려 했지만 이스라엘을 멸망시킬 수 없었어요. 그 이유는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은혜 받을 만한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은혜를 받을 자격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세우신 그 언약 때문에 이 이스라엘을 여전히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돌보시고 이스라엘을 완전히 버리시지 않으셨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은혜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통해서 요아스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의 말씀을 보면 이 아람왕 하사엘이 죽고 벤하닷이 왕이 되면서 요아스가 성읍을 다시 빼앗아 왔습니다. 이는 엘리사의 말대로 세 번 아람을 쳐서 이기고 이 이스라엘 성읍을 회복한 것이에요. 그래서 이는 이 이스라엘의 군사력으로 아람과 전쟁에서 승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통해서 말씀하신 승리가 주어졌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 이스라엘의 승리의 원인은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은혜. 그래서 이스라엘은 패역한 백성들이었지만 그들이 진멸당하지 않는 것은 이 은혜를 베푸시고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선하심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해같이 빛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은혜는 이 이스라엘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휘상을, 휘장을 찢어주심으로써 본래 그리스도 밖에 있었던, 있던 우리들에게도 동일한 은혜가 빛나고 있다는 것이에요. 오늘 하루 그 은혜를 받은 우리답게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유대인과 이방인의 담을 허물어 화목을 주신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시고 맡기신 사람을 우리가 품고 사랑하면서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생명의 통로로 살아가기를 오늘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순종은 얼마나 완전한가, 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순종은 얼마나 완전한가, 우리 이 질문은 우리 모두에게 정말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시간을 가져옵니다. 그래서 이 열왕기하에서 요아스 왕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부분적인 순종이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 이 말씀을 통해서 보았어요. 이 요아스 왕은 엘리사의 지시를 따랐지만 그의 순종은 완전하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이는 우리 삶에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이 두세 번의 시도 끝에 쉽게 포기하곤 해요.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 시작하면 도전이나 어려움에 부딪히며 금세 낙심하고 물러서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끈기 있고 완전한 순종을 요구하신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은 시간이 걸리고 때로는 우리의 인내와 믿음을 시험할 수 있어요. 그 약속은. 하지만 우리가 그것을 끝까지 인내하고 하나님을 의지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요? 결국 승리와 축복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소망을 잃지 않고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은 절대 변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 우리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약속을 우리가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마주하는 모든 상황을 다 알고 계시고 우리를 통해서 그분의 놀라운 계획을 이루고자 하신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순종은 단순히 그냥 행위, 행위의 완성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정말 전적인 신뢰, 이 신뢰와 의지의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끝으로 오늘 이 말씀, 말씀은 완전한 순종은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이해하고 우리가 그 뜻에 따라 살아가려는 우리의 의지에서 비롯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순종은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키고 하나님의 이 하나님과의 관계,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 앞에서 완전한 순종은 우리가 직면한 모든 도전 그리고 아니면 시련, 속에서도 그 불굴의 믿음으로 계속 나아가는 것을 의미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이 약속을 붙잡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그분의 은혜와 도우심을 우리가 전적으로 신뢰하면서 살아가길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서 정말 이런 완전한 순종, 이 완전한 순종이 실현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여러분들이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적인 순종이 아니라 이 정도면 되겠지라는 그런 순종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정말 온전한 완전한 순종으로 나아갈 수 있는 오늘 이 새벽이 되기를 소망합니다.